자, 용배도 왔는데 내일 물건이 들어오는지 싹 다 치웠네요. 자, 재고는 뭐 수호신들, 네, 뉴건담 지피씨 채우고 있네요. 네, 저 지피씨래, 지씨피. 네, 프리덤 물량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 내일 품절일 것 같아요. 어. 쪽에는 퍼스트도 있는데 몇 개 안 남았네. 음, 두 개 남았어. 아, 세 개 남은 것 같은데? 네. 여기도 있고, 네. 사이코도가 너무 많대요. 엄청 많은가 봐, 지금 재고가. 사람이 많아서, 예, 좀 오늘은 조용히 갈게요, 여기서는. 예, 델타 구하기 힘들었는데 델타 남아있는 거 봐. 얘도 소시 됐는데 그렇게 양이 많아 보이진 않네. 판타지 애들 재고 빵빵하네. 근데 여긴 드래곤 나이트가 없네요. 자, 에스디하고 엔트리 레이즈도 모여 있습니다. 어, 지피씨 프리덤 양이 엄청 많은가 봐요. 계속 꺼내갖고 와. 계속 퍼나르고 있습니다. 내일 오셔도 구매 가능할 것 같아요. 하지만 내일 끝나겠지? 예, 오랜만에 들어온 것들이라서, 오랜만이라고 해야 되나? 전 이거 아까도 말했지만 양배에서 처음 사보고 그 이후로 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 피지 뉴건담 때문에 재고를 비우는 건지 들어온 건지 알 수가 없네. 제준현이 한번 볼걸. 이따 가서 볼게요, 제준현이.
자, 포켓몬 애들. 어, 굿즈입니다. 근데 용배 매니저가 저렇게 많았나? 제가 알기로는 좀 파란 옷이 일반 직원이고 약간 좀 이렇게 빨간색 들어간 외투가 매니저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매니저가 한 네다섯 명 보이는 것 같아. 원래 요 용배도 매니저가 두 명이었거든요. 많이 늘어났나 봐요. 자, 포케프라. 네, 피규어 라인입니다. 피규어. 이치바쿠지. 야, 이거 이쁘다. 야, 이건 갖고 싶다. 어. F상? 내가 이거 한번 뽑아볼까? 어, 요거 괜찮은데? 내가 한번 와이프한테 허락을 한번 받아볼게요. 자, 타마시.
딴 거야, 딴 거야.
여기도 맨날 있는 애들만 있죠? 수호신. 타마시 스팟이라 쓰고 수호신 스팟이라 읽는다. 자, 이쪽 엠지 라인입니다. 엠지 라인. 자,
되게 많은데 이게 아마 제일 많은
어, 지파이트, 지파이트. 지파이트도 하나 사고 싶긴 한데. 음, 이쪽에도 사이코, 사이코 건담이란다. 사이코 제품 겁나 많네. 음. 이게 전부 엠지엑스 얼마나 좋았을까? 네, 여기도 로잔 팔라딘은 없네요. 자, 건배 한정 부스.
여기도 수호신 겁나 많네. 백식도 거의 수호신이네 이제. 맨날 있어. 자, 대충 둘러봤고, 그 프리덤하고 퍼스트, 어, 제주년을 좀 한번 봅시다. 제주년이 언젠지. 제주년이 이십오 년, 어? 어, 새로 찍어낸 거네. 음. 어, 이거 재고가 아니었어요. 어, 새로 찍어낸 거야. 퍼스트도 이십오 년 시월. 어, 이게 다 새로 찍어낸 거네. 신제품이네. 따끈따끈한 거. 자, 이쪽은 텅텅 비었습니다. 내일 이쪽에 이제 메카니컬 클리어하고 발바토스가 꽉 차겠죠. 아마 이제 영업시간 끝나고 채워넣으려고 비워놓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